안녕하세요. 공우정입니다. 이제 마지막 십이월 계수일간 육십 갑자 다 하고 계수일간 운세를 업로드하게 되었습니다. 어, 제가 뭐 늦은 건 아니죠. 십일, 오늘 십 일인가요? 예, 십 일이니까 늦은, 어, 십이월 달 거니까 늦은 건 아닌데, 그래도 이렇게 보시는 분들 입장에서 보면은 왜 맨, 맨 마지막에 하냐. 그, 그래서 이제 그런 형평성을 위해서 제가 예, 제 거 영상을 꾸준히 보신 분들은 또 갑을 먼저 하지, 갑일간을 먼저 하지 않고 또 먼저 하고 막 이렇게 로테이션으로 돌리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좀 양해 좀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오늘은 그 계수일간 운세를 보기 전에 명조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임인년을 맞았, 맞, 맞았죠? 예, 임인년을 맞아서 십이월이 이제 임자월입니다. 임자가 예를 들어서 일간이죠. 신은 없죠? 없습니다. 자, 계일간을 중심으로 아시다시피 계축, 계묘, 계사, 계미, 계유, 계해, 일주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그렇게 하면 이제 여섯 자를 가지고 하는 겁니다. 자, 이거는 언제부터 이렇게 이게 되었는지는 정확히 시를 모르겠지만 이거는 여러분들 그 매년 한 살입니다. 매년 한 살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임인년에도 한 살이고요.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에도 한 살, 이십사 년 갑진년, 을사년, 병오년에도 매년 한 살이 되는 겁니다. 이거는. 네. 그리고 대운이 상당히 중요하죠. 왜냐면 사주팔자가 좋아도 누구나한테 오는 이 십 년 주기로 오는 이 대운을 잘 만나야 길흉화복이 점쳐지는데 이 대운은 십 년 주기로 오기 때문에 이 대운 적용을 전혀 못합니다. 아시죠? 그 다음에 시가 없으니까 시에 따라서 또 그 우리의 이제 그 용신, 이것도 저 사견으로는 매우 중요하다고 봅니다. 왜냐면은 이 사람의 그 기 에너지가 사주팔자에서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이전에 많이 설명을 했기 때문에 이 기 에너지가 사주팔자의 사주와 균형을 잘 맞춰주고 그 다음에 나를 이롭게 하는, 부귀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오행이 용신인 거죠. 반대로 일간을 방해하면서 일간이 꺼리는 그 신이 기신인 거고요. 이 기운이 오행으로 들어오는 거죠. 목화토금수로. 이거를 알 수가 없어요. 맞죠? 예, 이거를 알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그 외에 이제 뭐 격구, 그 다음에 그 신앙한지 신강한지 이것도 알 수 없고요. 맞죠? 자, 이렇게 그 한계점이 많은 게 이겁니다. 이거는 마치 뭐냐면은 이제 물론 일간이 중요합니다. 이거는 마치 뭐랑도 차이가 크게 없냐면, 예를 들어서 뭐 을사년생이다. 을사. 이게 이제 육십오 년생일 겁니다. 이 을사년생을 놓고선 천구백육십오 년생들, 예를 들어서 천구백육십오 년생들을 놓고선, 생들을 넣고선 이렇게 또 운세를 이렇게 쫙 알려주시는 또 그 명리학 하시는 분들도 여러 계시죠. 이거 그러면은 육, 육십오 년생에 <laughs> 육십오 년생에 그 또 그 전국에 육십오 년생이 아마 그때 베이비붐 세대여가지고 한 칠십만 명, 팔십만 명 이렇게 이상 있을 겁니다. 그 사람들이 같은 운세라는 거죠. 이거는 안 맞죠? 예, 이건 안 맞습니다. 그러면 일주는 또 그러면 어떻게 되냐? 일주는 여러분들 육십 갑자 중에서 예, 같은 또 일주가 되는 거죠. 계묘면 계묘 이렇게. 이것도 상당합니다. 이 사람들이 같은 그런 운세에 맞냐? 요 여섯 자만을 놓고 그건 아니라는 거죠. 이걸 잘 어, 여러분들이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이걸 잘 참고하고, 그러니까 이게 잘 안 맞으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이 컨텐츠 저 컨텐츠 다니면서 이제 이렇게 보시고, 어떤 분들은 또 이게 다 호불호가 <laughs> 갈립니다. 이제 쉽게 얘기해서 이제 제 인플루언서 그가 이제 하는 그 운세 그게 잘 안 맞는다고 저한테 와서 제게 이제 그분하고는 이제 그 코드가 맞는 거죠. 잘 맞춘다고 이렇게 또 이제 통변도 하시고 이렇게 하신 분들도 봤습니다. 아무튼 이거는 여러분들이 이제 그 그냥 참고사항을 하시는 거죠. 근데 이제 저도 이거를 이제 안 찍으려다가 한 일 년 전부터 이렇게 한 겁니다. 이게 왜냐면 그 흐름이 그런 거니까 그래 한번 해보자 이제 이렇게 해서 한 건데, 중요한 것은 이거는 정확한 명리학이 아닙니다. 예. 아, 이유는 다 말씀드렸죠? 예, 다 말씀드렸습니다. 최대한 쉽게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이제, 어, 내년에도 이제 경기가 훨씬 안 좋아지고요. 제가 아주 여러 번 얘기합니다. 예. 지금 경제 전문가들도 그렇고 지금 여러 가지로 시기가 안 좋은데 이제 여러분들 그 화이팅 하시고, 아, 계수일간 기준으로 보면요. 임인년에 이거는 여러 번 말씀드렸죠. 예, 임수와 겁재. 겁재라고 하는 것은 나와 이제 같은 기운의 동료, 동업자, 형제, 그 다음에 도움, 인덕이 되고요. 임인년의 임목과는 수생목하는 상관이죠. 그래서 경제활동, 표현력, 그 다음에 창조성, 이런 기운이 들어오면서 적극성 있고 활동성 있는 기운이 상승하는 거죠. 그래서 일주가 신강한 임수천간의 겁재가 나의 재물을 이제 먹으려고 덤벼들면서 이제 돈의 시대에서 이제 충돌, 마찰, 갈등이 심하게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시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인지지에 상관 들어와서 발전 변화를 꾀, 이제 꾀하는 이런 과정이 시끄럽습니다. 예. 조용히 이렇게 발복하는 그런 기운도 있지만 계수일간한테는 그렇지가 못하죠. 그래서 자기 성찰 반성의 계기가 되는 시기고요. 그리고 상간에 이제 겁재 상관이 떴기 때문에 발전, 좋은 변화도 성취하지만 겁재와 갈등 속에서 이제 스트레스, 에너지 낭비는 감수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장간에 이제 병, 정재가 장생에 놓이면서 재물운이 상승하면서 물질적으로 유리해지는 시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일주만을 놓고 봤을 때요. 다만 이제 직장운은 겁재와 상관운이 들어와서 시기 질투로 인해서 부하 직원이 잘 따르지 않고 협조를 잘 안 하고 이런 게 이제 조직생활 하시는 분들은 잘 아실 겁니다. 예, 또 불만이 또 부각되면서 이제 조직 이동 변화, 이거는 이제 그 직장을 옮기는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식신생재, 상관생재는 특히 신앙사주에서 적용이 되는 겁니다. 예. 상관이 재를 생하는 거죠. 예. 그래서 단계별로 자리를 구축하는 운이 상승하는 해이고요. 상관운이 강하게 들어오니까 생각도 복잡해지고, 그 다음에 앞서 얘기한 대로 좀 시끄러운 과정은 감수해야 된다 그랬습니다. 십이월에 십이운성은 자비견이죠. 건록에 놓였습니다. 그래서 지지에 이제 비견이 놓인 것으로 통근을 했죠. 뿌리가 통해서 견실하게 들어왔죠. 예. 그래서 본인 뜻대로 일을 성취하기 위하여, 위해서 강한 자신감, 추진력으로 복록을 얻고 출세하는 기운이 있는 월이 됩니다. 또한 강한 자존심, 독립성으로 남의 간섭 극거리죠. 예, 독단을 부리죠. 너무 자기 자신을 과신하면은 이제 그런 사람들 제가 주변에서 많이 보는데 자기 잘난 맛에 자기 최고입니다. 그냥. 예. 그래서 좋은 기회를 또 놓치는 실수를 범하죠. 자, 자신 명예를 지키기 위해서 강한 리더십, 이제 남 위에 군림하려고 하는 걸 발휘하는 시기로 에너지가 왕성한 상태에서 외부에서 활동하면서요. 외부에서 활동하는 거죠. 그, 이 계일간이 그 가져 있는 그 권력의 그 강한 에너지를 발산하는 하려고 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십이신살, 일지연지를 중심으로 하는 거죠. 인간이 세상 살아가면서 만나는 길흉, 열두 개의 신살을 나눈 것으로 부정적인 측면이 더 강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지금 그 검증, 이제 그 사회학적 그 툴을 이용해서 검증을 지금 하고 있는 단계니까 일단 가져갑니다. 명리학은 일일은 이십사 시간이니까 두 시간 간격으로 각각의 살성, 기운이 변화하는 그 흐름 이어가는 거죠. 그래서 십이신살, 이렇게 흉살, 이렇게 나누었을 것입니다. 이제 그 십이월에요. 사유축일지, 그러니까 계사, 계유, 계축일지죠. 가 자를 만나면 육해살이 나오죠. 그래서 이거를 같이 묶어서 위에다 넣습니다. 그래서 밑에 이제 계사, 계유, 계축일지를 같이 넣고, 어, 종합적으로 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이 육해살은 이제, 어, 장애죠. 장애살. 그 다음에 질병에 걸리거나 갑자기 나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뭐 길을 가다가도 상해 위해를 당할 수 있고요. 사업자는 사업 실패, 부도로 인한 고충, 예, 물질적, 정신적 고충을 겪고 있, 겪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대운, 세운까지 흉하면은 병사도 할 수 있는 그러한 운에 놓인 것입니다. 계사일주 먼저 보겠습니다. 봄비죠? 예, 계수는 모든 생명의 근원이 되고 모든 생명이 있는 생명, 생물의 젖줄인 물, 맞죠? 물 없으면 인간은 모든 동물은 죽으니까요. 그래서 이른 새벽에 깨끗한 우물, 깊은 산속 샘물을 길러서 올리고 치성을 드렸을 것입니다. 또 이 산은 그 사오미의 화려한 부활을 붉은 꽃이죠. 예, 계절로 이제 사월은 양력 오월 초죠. 그래서 산과 평야에 따스한 바람이 불고 꽃이 만발해서 이제 벌과 나비들이 수없이 이제 그 꿀을 나르면서 이 다리나 몸에 이제 그 꽃가루를 묻히고 다니면서 모든 식물들을 수정시키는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자신의 종족을 번식시킨다는 뜻에서 사화로 명한 것 같습니다. 계사일주는 자기 중심적인 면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계산적이고 때론 남을 무시해서 주변인들이 떠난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고독함을 느끼는 사람들이 많은 일주입니다. 양력 십이월에 본인 뜻대로 일을 성취를 합니다. 그래서 강한 자신, 강한 자신감, 추진력으로 복록을 얻고 출세하는 그런 월이 될 것입니다. 이제 강한 자존심, 독립성으로 이게 조직생활에서 이제 남의 간섭, 윗상사의 간섭을 꺼리고 독단을 부리면은 이제 미운 털이 베끼면서 오히려 화를 불러오죠. 이거는 조심해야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지장간에 이제 무게 암합이 들어오죠. 이것에 이제 그 좋지 않은 일로, 비양심적인 일로 유혹에 휘말리지 마셔야 됩니다. 이거 폭로됩니다. 예. 매사 일을 추진할 때 어려움, 지체, 지연과 건강 조심하면서 미리 알고 대처하면서 이제 과욕. 이번 달에는 과욕. 이거 부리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지나친 자존심만 지금 상기한 대로요. 언급한 대로. 그리고 이제 주변인과 이거 상생한다는 거 참 이거 좋은 거잖아요. 예. 인간이든 동물이든. 그렇지 못해서 탈인 거죠. 예. 이런 그 상생한다는 각오로 매사 임하면 괜찮은 월이 될 것입니다. 계유일주 보겠습니다. 봄비가 중요한 물상으로 이른 새벽에 이제 옛날에는 장독대에 맑은 물 올리고 선조들이 치성을 드렸습니다. 저희 할머니도 그러셨습니다. 매일. 개는 만물의 생명의 근원 젖줄, 물을 소중하고 감사하게 여기고 새벽에 맑은 우물, 그죠? 예, 산속에 옹달샘 이런 거 많이 받으러 다녔잖아요. 그죠? 그래서 물을 받아서 하늘에 올리고 하늘의 보살핌을 기다렸습니다. 기다려왔다는 거죠. 그 다음에 유, 유월은 이제 양력 구월 초경이죠. 유 지장간에 경신이 암장돼 있죠. 이, 이 경신은 종족 보존을 위해서 단단해야죠. 왜냐면은 내성과 단단함이 없으면 외부로부터의 그 감염, 침입 이런 거를 받아서 종족 보존을 못하죠. 그렇기 때문에 독하고 강하고 단단해야 됩니다. 그래서 양력 구월 백로죠. 예, 백로의 가장 중요한 열매 결실을 수확하는 그런 시기로 무척 바쁜 계절입니다. 따라서 계유일주는 자기관리 잘하죠. 예, 그 다음에 예민하고 까칠한 성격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화려한 모습으로 주변인에게 인기와 호감을 받는 사람들이 많은 일주입니다. 그러나 이제 대, 대인관계에서 이제 그 까칠한, 예민한 이런 것들을 이제 자꾸만 이제 노출시키면서 주변인들이 부담을 받죠. 예, 부담을 받으면 떠나죠. 그래서 외로움, 쓸쓸함을 느끼는 사람들이 많은 일주입니다. 양력 십이월에 자유파는, 자유파가 들어왔죠. 예, 편인 비견이 파 일으킨 거죠. 그의 육친간, 예, 부모 형제와 그 다음에 명예, 문서, 계약, 특히 사업자들은 수주계약, 그 다음에 인천, 관, 관청과 인허가 계약 이런 거 굉장히 까다로운데 이런 데 걱정거리가 생길 수 있습니다. 또 이제 귀문관살 들어왔습니다. 예, 귀신이 문으로 들어와 빗장을 잠근다. 그러니까 문 안에서 문고리를 잠근다는 뜻이죠. 예, 흉살입니다. 그래서 정신쇠약, 노이로제 이런 거 정신질환에 많이 걸리죠. 이거와 이 특성과 남녀관계의 파가 동시에 출현한 거죠.
따라서 이제 요 증상만을 놓고 보면 성패다단하고 스트레스, 맞죠? 압박감, 이 심적 갈등이 생기고요. 변덕과 이제 욱하는 성정 이런 것도 나타납니다. 그리고 이제 육친간 무정에서 서로 덕이 없고 이러다 보면은 자기 입장만 고수하잖아요. 인간이란 동물은. 그래서 이제 서운하고 미운 감정이 먼저 앞섭니다. 이로 인해서 이제 불화, 다툼, 갈등, 반목 이런 게 초래하죠. 그래서 관재 구설수도 따를 수 있는 월입니다. 특히 이제 이 자유파는요, 대인관계에서 아주 불안정한 겁니다. 예, 배신수도 있고요. 이, 인연 정리하는 시기가 될 수 있습니다. 건강에도 적신호가 오는 시기니까 건강체크 관리는 필수입니다. 총체적으로 이제 제가 보면 계유일주는 반흉반기란 겁니다. 이 뜻 아시죠? 예, 반, 반은 길하고 반은 흉하다. 예. 그래서 자비견이 건록이니까 기운의 흐름은 좋습니다. 그래서 큰 욕심은 내려놓고 이런 시대는 내실 꾀하고 이익이 발생하면 그냥 내 주머니에 먼저 딱 넣고 잠그고 일을 벌리지 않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게 지혜로운 사람이죠. 예. 그래서 미리 알고 흉한 것은 조심하고요. 오지랖도 금물입니다. 예. 이거 이, 이 괜히 남의 일에 간섭했다가 구설수, 관재구설수 따릅니다. 이럴 때는 그냥 묵묵히 주어진 일 하면서 대인관계도 그냥 최소화, 최소화하고 그러면서 이제 기도, 명상, 공부, 운동, 술도 분리합니다. 예. 이렇게 해서 보내는 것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계축일주 보겠습니다. 백구 살 양인살이 관대에 놓였죠. 그래서 목표의식이 뚜렷합니다. 이 축토는 해자축, 한겨울의 축이죠. 예, 축토죠. 음기가 강한 축축하고 찬 토양입니다. 왜냐면 이제 축토지장간에 계신기가 암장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물이 초저온 살균 처리를 하는 이기 때문에 생명체에게 인월에 입춘 때 그 전까지 생명체에게 이제 생명을 불어넣어주고 뿌리, 씨앗이 싹이 틀 수, 싹이 터서 이제 땅을 뚫고 몸에 올라갈 수 있도록 뚫고 올라가는 힘까지 있어야죠. 그렇게 해서 안심하게, 안심하고 제대로 공급할 수 있도록 제공을 해줘야 됩니다. 계축일주는 조용한 성격과 믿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변인한테 호평을 받고요. 이제 고집세고 승부심이 있, 있는 거는 뭐, 죠. 일을 끝까지 마무리 짓는 이게 중요한 거죠. 예, 이런 사람들이 많은 일주입니다. 추진력이 강합니다. 멈추질 못해요, 중간에. 예. 저도 그런 성향이 셉니다. 계축일주는 아닌데, 예. 한번 시작하기 힘들, 시, 시작을 하면은 끝을 봐야 직성이 풀립니다. 예.
그러니까 그 이제 실패를 또 이제 왜냐면은 이제 이게 또 아닌 것 같다 그러면 이제 이걸 틀어버려야 되는데, 맞죠? 아닌 것 같다 그러면 이걸 틀어버려야 되는데 이걸 못 해요. 그래서 실패를 이제 자주 겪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칭찬하면 더 잘하는 사람들이 많다. 칭찬을 잘하, 뭐 이거 칭찬하면 더 다 잘하지 않냐? 그렇지 않죠. <laughs> 저 같은 경우도 칭찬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 진짜로요. 예. 저 그 학교에서도 그 그렇게 많이 뭐 교육부 돈 따주고 프로젝트를 그렇게 많이 했죠. 일 년에 오십억 이상. 칭찬하면요, 저는 그 법인카드 내놓으라 그래요. 좋은 데 가서 술 먹게 직원들하고, 저기 직원 교수들하고. 예. 전 뭐 칭찬 그런 거 말로 얘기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 <laughs> 행동으로 하는 거 좋아하죠. 자, 이렇게, 근데 이제 이 일주는 이제 칭찬하면 일하는 사람들이 많다, 많은 성향을 띈다, 이 말씀입니다. 예. 양력 십이월에 임자월의 계축일주는 자축 합토가 됩니다. 맞죠? 예, 그래서 겨울합이죠. 예, 해자축의 그 자축이니까요. 그래서 한랭하고 축축하고, 이거 여러분들 겨울비에고 옷 다 젖고 이, 이, 이런 경험들 다 있으시잖아요. 그러면은 진짜 막 걸음걸이도 그냥 어정쩡하게 걷고, 이거 맞죠? 움직임이 굉장히 둔화됩니다. 예. 그래서 내실, 실리, 실속을 깨서 소신껏 매사 일을 진행하는데 이 인덕이 좋습니다. 그래서 서로 상생하면서 냉정한 판단, 그 다음에 추진력을 잃으면 안 됩니다. 이게 움직임이 다소 되니까 아이 귀찮아 이러면 안 된다는 거죠. 추진력 잃지 말고 밀어붙여야 된다는 거죠. 자비견이 또 건록에 있으니까 기운의 흐름이 좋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자세로 일을 하면은 본인 뜻대로 일을 성취하는 좋은 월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여러분들 사주팔자에 용신희신이 토이면, 그죠? 자축합의 그 토기운이 비겁운이 좋게 작용을 합니다. 이게 용신이면요. 맞죠? 예. 그래서 주변인은, 주변인이 나를 이롭게 하는 좋은 기운이 배가 되는 그런 월이 됩니다. 연애운은 좋은 일주만 얘기를 합니다. 예, 그렇지 않은 일주들은 그냥 반융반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남녀 모두 연애운은 좋습니다. 네, 활발한 이성간 교제하기 좋은 월이 되니까 좋은 만남을 이어가시기 바랍니다. 양력 십이월 임자월의 해묘미 일지, 그러니까는 계해, 계묘, 계미일지죠. 이 자를 만나면 이제 연살이 들어오죠. 일명 도화살이라고 하고 함지, 그 다음에 패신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호색, 풍류, 주색 살이죠. 남녀 모두 화려한 것 좋아하고요. 그 다음에 사치, 허영, 그 다음에 잘못하면 음란색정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이제 그 가정불화 파탄이 나올 수 있고요. 생길 수 있고, 주변과 단절된 외로운 고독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현대명리에서는 이 연살은 양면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뜻을 성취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을 하면 본인 뜻대로 일을 성취하는 시기가 되고요. 반대로 노력 전혀 안 하면서 그냥 본능적으로 사치허영 주색으로 방탕한 생활을 보내면 당연히 이 연살의 기운이 배가가 되면서 더 힘든 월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운이 들어올 때는요, 멘탈을 잘 잡으셔야죠. 스스로 잘 관리를 해야 됩니다. 예. 인내, 꾸준한 노력으로 일관되게 성공을 이룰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연예인 아이돌처럼 방송 연예계통에 진출해서 대중에게 인기를 크게 얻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영업직도 이 도화를 잘 써서 인기를 끌고 그걸로 영업 실적을 올리고 서로 상생하는 그런 유리한 월이 될 것입니다. 계해 일주 보겠습니다. 일주가 십이운성의 제왕지죠. 예. 해수 겁재가 놓였고 지장간의 갑목이 상관이죠. 기본적인 경제활동의 적극성, 주체성을 강하게 보이는 일주입니다. 계해일주는 대인관계 좋습니다. 예, 정도 많은 일주인데 남에게 이제 자랑하는 과시욕, 예, 이걸로 이제 주변인과 불화다툼이 생길 수 있고요. 자랑을 하면 그만큼 또 돈을 써야죠. 근데 돈을 안 쓰고 자랑만 하면 밉죠. 예, 그게 인간사니까요. 예, 그걸 얘기하는 겁니다. 자랑하면서 내가 야, 나 이만큼 잘 나가니까 뭐 여기 술값 내가 다 낼게. 뭐 선물도 가끔씩 주고 친구들한테 그러면 다 따르죠. 그렇지 않고 자랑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겁니다. 예. 자기 고집이 또 강하죠. 경쟁 좋아합니다. 예. 천간의 계수, 지지, 해수 모두 끝자락에 놓이면서 맞죠? 예. 그러면서 겨울 기운이 강하고 일주만을 놓고 보았을 때 이제 평생 이제 외로움, 쓸쓸한 고독을 느끼면서 사는 사람들이 많은 일주입니다. 양력 십이월에 계일주는 해지장간의 역이 무, 그 다음에 정기 계가 암합을 하죠. 암합은 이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예, 비양심적인 일들을 할 수 있고, 이것은 이제 무토라는 맑은 허공 터전에 계수라는 그 생명체를 가진 것들이 그 노폐물을 흡수, 이제 그 에너지를 흡수해서 쓰고 밖으로 노폐물을 배설한 것을 이제 그 다 품은 수의 형상이잖아요. 이 상기 언급한 이 암합을 조심하고요. 비도덕적인 유혹을 뿌리치셔야 된다는 것, 뿌리쳐야 됩니다. 이제 그 뿌리친다면 전제 조건이죠. 계일주는 도화살과 그 다음에 자비견이 건록의 기운의 흐름이 세고 좋죠. 매사 일을 진행하면 본인 뜻대로 일을 성취하는 시기가 되니까 이 도화도 이제 주변인들에게 좋은 쪽으로 쓰여서 인기를 누리고 그 다음에 인덕으로, 인덕이 좋은 거죠. 그래서 매사 일을 추진하면서 내가 도움 필요할 때 주변에서 또 도와주고 상생하고 이런 비견운이 상승해서 명예부를 축적하는 월이 될 것입니다. 남녀 모두 인덕이 좋은 월이 되니까 본인이 만족하는 그런 이성운이 들어올 확률이 높고요. 그래서 적극적인 연애를 하기에 유리한 월이 될 것입니다.
계묘일주 보겠습니다. 지지의 묘목식신이 장생이죠. 그래서 새로운 일에 대한 시작, 도전을 하기에 좋은 시기입니다. 그 다음에 대인관계에서 주변 사람들한테 호, 좋은 호감을 어, 주는 사람들이 많은 일주죠. 계는 만물의 생명력을 불어주는 그 생명의 젖줄과 같은 거죠. 예, 젖줄과 같은 물이죠. 예, 그래서 배려심이 있지만 인색한 성정을 가진 사람들도 많습니다. 일주만을 놓고 봤을 때 큰 재물복은 없지만 묘목식신이 천을귀인이죠. 그래서 어려울 때 나를 도와주는 인덕은 좋은 일주가 됩니다. 십이월에 계묘일주는 개, 어, 자묘형의 놓이죠. 예, 그래서 대인관계에서 배신, 사고, 수술 이런 일들이 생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사주 구성이 신앙사주면 군검경, 그죠? 예, 이런 그 센 직업군에서 권력과, 권력과 권위를 떨치면서 살아가는 강한 직업군에서는 명성을 떨치는 일주입니다. 만약에 이제 사주 구성이 신약한 사주면 관재구설과 육친덕이 약한 거죠. 그래서 어려운 일에 부딪혔을 때 이제 인덕이 없는 거죠. 예, 그래서 부모, 자식간 뜻도 잘 안 맞고 또 무정한 처지가 되면서 이로 인하니까 또 욱하는 성정도 나타나겠죠. 남녀 모두 기묘일주에 탑재된 홍란, 그죠? 도화가 놓여 있죠. 그리고 십이월 달에 도화가 또 들어왔죠. 그래서 이성운이 강하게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성간, 이성의 관심도 커지면서 아주 활발한 교제를 하는 그런 월이 될 것입니다. 계미일주 보겠습니다. 일주에 편관운이 들어오고 입고지에 놓여 있죠. 그래서 활동성이 강하지는 못합니다. 미지장간에 정을 기가 암장돼 있죠. 그래서 정화, 그 다음에 이 기토도 습토고요. 예, 을목도 습목이죠. 그래서 땅속 열기와 빛이, 빛의 나무를 힘들게 하는 거죠. 그래서 미월, 양력 칠월 일경이죠. 땅열이 뜨겁죠. 햇살도 뜨겁고. 그리고 이제 또 오월, 양력 유월보다 만물이 더 지치고 생명체들이 심한 더위로 죽을 맛을 느끼는 시기죠. 이 시기에 이제 꽃이 시들어서 떨어지고 열매가 영글어지는 계절인 거죠. 그래서 미는 토의 기운에서 금으로 가는, 그 열매로 가는 과정에 있는 토인데 이게 좀 성급한 마음이 있죠. 예, 앞서 나가려는 급한 성향을 띱니다. 자존심 명예를 중요시합니다. 예, 출세욕도 강하고 일주의 결실을 남에게 베풀다가 정작 이제 본인 몫을 이제 잘 챙기지 못하고 고충을 겪는 사람들이 많은 일주이기도 합니다. 양력 십이월에 계미일주는 자미원진살이죠. 이 발현했죠. 서로 원망하고 화나게 하는 살로 갈등이 심화되는 흉한 월이니까 직장 조직에서 이 다툼, 불화, 반목 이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관재에서 따릅니다. 그 다음에 자미해가 육해살 중에 자미해가 놓였죠. 그래서 자미의 기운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 협력을 간섭하고 이게 이제 그 부서지고 파괴되고 분열되는 거, 예. 월운에서 만난 것이지만 원진살하고 같이 들어왔잖아요. 그래서 이 해작용은 가족에게도 좋지 않은 그 해로움이 생길 수 있습니다. 질병에 걸릴 수 있으니까 건강체크 관리 필수입니다. 이 해는요, 외로운 고독함을 많이 느끼고요. 대운세운이 흉하면 이 흉액이 좋지 않게 발생을 하는 빈도가 잦습니다. 그래서 이 계미일주는 대운세운이 흉한지 여부를 잘 살펴봐야 합니다. 남녀 모두 도화 기운이 강해서 이성운은 들어옵니다. 근데 이성 간의 관심도 커지고 교제는 활발히 하는 월이 되겠지만 이성 간의 이 불화다툼으로 인한 이별수가 있으니까 조심할 것을 추천합니다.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